안녕하세요. 진로 선택 과목의 영화 감상과 비평 교과 안내입니다. 영화 감상과 비평은 영화 작품을 감상하고 작품 평가의 적절한 기준을 바탕으로 감상문을 쓸 수 있도록 학습합니다. 영화 감상과 비평을 통해 매체의 특성과 표현 방식을 폭 넓게 파악하고 영화와 사회와의 관계, 기술적 발전이 미학 체계에 미친 영향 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평가는 절대평가 성취도 에이비씨디이 오 단계와 상대평가 석차 등급 오 등급 평가로 성적이 산출되며 대학에는 성취도와 등급이 병기되어 제공됩니다. 이천이십팔 수능에는 출제되지 않는 과목입니다. 보통 특수목적고, 일반고 모두 기본 사 학점이며 실제 편성 운영되는 학점은 보는 표와 같습니다. 영화 감상과 비평은 감상과 비평의 이해, 감상과 비평의 실제 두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상과 비평의 이해 영역에서는 감상과 비평의 목적, 개념과 차이, 효과적인 영화 감상과 비평의 방법에 대해 학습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관점을 가지고 영화를 감상하고 의미를 탐색하며 다양한 감상 방법을 찾아 영화를 읽고 쓰는 활동을 합니다. 감상과 비평의 실제 영역에서는 영화와 사회, 역사, 예술, 대중문화의 관계를 알아봅니다. 또한 감상과 비평 사례를 분석하고 감상 전후의 자신의 관점을 정리하여 다양한 관점에서 감상문 쓰는 활동을 합니다. 관련 학과는 영화학과, 예술문화영상학과, 사진영상학부, 에이알, 브이알 콘텐츠 디자인학과 등 다양한 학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영화감독, 영상 녹화 및 편집기사, 연극 영화 방송 기술감독, 디지털 영상 처리 전문가 등이 있습니다.